변호사님들, 최근 홈플러스 가보셨어요? 한때 대형마트 업계 이 위였던 홈플러스가 이렇게까지 몰락한 이유 대체 뭘까요?
예, MBK 파트너스는 이천십오 년 홈플러스를 칠조 원이라는 당시 국내 사모펀드 역사상 최대 규모로 인수했죠. 하지만 코로나 이후에 위기를 맞게 되었는데요. 이후 투자금 회수를 위해서 sale and leaseback 등의 방법으로 구조조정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어, 법원에 기업회생을 신청하게 되었고 현재 서울 목동점, 대전 둔산점, 그리고 전국적으로 수십 개 매장이 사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 주제는 바로 MBK 파트너스의 sale and leaseback 전략이 어, 과연 어, 이 홈플러스를 살리기 위한 전략인지 아니면 어, 홈플러스를 무너뜨린 결정적인 최악의 전략인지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사실 그 오프라인 유통업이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부동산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건 기업한테 굉장히 큰 부담입니다. 사실 sale and leaseback을 통해서 자산을 현금화하고 자산을 유동화해서 그래서 그 보유한 자금으로 새로운 투자처로 어, 투자를 하고 또 어, 이제 새로운 전략을 만들어내는 것이 글로벌 기업들에서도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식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나 우리가 잘 아는 맥도날드, 월마트, 아마존 등도 물류창고를 매각한 뒤 다시 재임대해서 사용하는 방식이 아주 대표적으로 어, 지금 유명하게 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엠비케이가 어, 홈플러스를 sale and leaseback 하지 않았다면 훨씬 지금보다 훨씬 더 빨리 무너졌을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음, 글쎄요, 저는 전혀 동의하기 좀 어렵거든요. 애초에 홈플러스 장점이 뭡니까? 바로 넓은 매장이랑 안정적인 점포 운영이 가능했다는 점이거든요. 그런데 엠비케이는 홈플러스의 주요 점포를 매각해서 자금을 확보했고, 한때 수천억 원대의 자산을 보유했던 홈플러스는 이제 월세를 내며 운영해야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을 했거든요. 또 부동산을 다 팔아버린 기업이 임대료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또 아니고요. 점포를 매각한 돈으로 엠비케이는 투자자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했거든요. 홈플러스는 더 이상 자기 자산이 없는 깡통 기업이 돼버린 거죠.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결과론적인 얘기고요. 홈플러스가 당시에 부동산을 소유한 채로 회사를 운영했었다라면 상황이 더 나아졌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매장을 직접 보유하면 상당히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각종 유지보수 비용이라던가 세금이라던가 그리고 감가상각, 추가적인 재정 부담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부담하게 됩니다. 자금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허덕거리는 상황에서 새로운 투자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Sale and leaseback은 기업의 현금 흐름을 개선하고 기존 사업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전략적 선택이었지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볼 문제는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만약 엠비케이가 이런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홈플러스는 유동성 부족으로 더 빠르게 시장에서 도태되었을 수 있고요. 어, 제 생각엔 투자라는 게 결국 항상 손실이나 어떤 리스크를 감수하는 과정이고, 어, 그 책임은 물론 이제 회사가 지는 건데, 결과적으로 실패했다고 해서 엠비케이가 홈플러스를 가지고 장난쳤다든가 약탈적 금융이라든가 이런 음모론을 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말씀도 맞긴 한데 과연 sale and leaseback을 함으로써 성장 기회를 모색했다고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실제로 이천십오 년 MBK 홈플러스 인수 후에 약 육천 명이 어, 직원이 감축됐고요. 예, 자발적 퇴직이라고 주장하고 있긴 하지만 결국엔 희망퇴직 강요 정황들도 보이고 있긴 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기업회생 신청하면서 이제 채권자들에게는 원래 받아야 될 돈보다 어, 적은 돈을 받아가야 된다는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홈플러스에 물건 납품하던 협력 업체들도 대금 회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능성이 커졌고요. 예, 채권자뿐만 아니라 저희 같은 소비자들, 음, 근처 소-, 홈플러스가 사라져서 불편을 겪고 있고요. 예, 대형마트의 시장 경쟁력이 줄어들면서, 어, 가격 경쟁력이 사라지고 결국엔 그 고객 혜택들도 감소하는 결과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반면 엠비케이는 법정 관리를 통해서 채권자에게 빚 부담을 전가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 결국 이런 결과들을 종합해보면 피해를 보게 된 건 직원들, 채권자들, 그리고 우리 같은 소비자들인 거죠.
저희들 사이에서도 sale and leaseback 전략이 어, 선, 전략적 선택이라는 의견이랑 그다음에 오히려 홈플러스를 망친 결정이다라는 의견이 좀 팽팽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홈플러스의 행보가 최대 관심사일 듯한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Sale and leaseback이 정말 훌륭한 경영 전략이었을까요? 아니면 홈플러스를 죽이는 약탈적 금융기법에 불과할까요?